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삼 년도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과 지방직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여 경기도 용인시에서 사회복지 공무원으로 재직 중인 어대훈 선생님의 제자 강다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선생님을 대신해서 제이십이 회 사회복지사 일 급 국가시험에 합격하신 박미선님의 합격 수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박미선님은 총 백오십이 점, 아주 좋은 점수를 받으셨는데요. 과목별로 보면 사회복지법제론이 십사 점, 조사론이 십육 점, 실천기술론은 십팔 점, 정책론이 십구 점, 행정론은 이십 점, 인행사와 실천론이 각각 이십일 점, 그리고 지역사회복지론이 이십삼 점으로 지역사회복지론을 상당히 잘 보셨네요. 그럼 박미선님의 합격 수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공무원 수험을 준비하던 중 어쌤의 수업 시간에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어쌤의 권유로 공무원 수험 기간 중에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도 같이 준비해서 치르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시험이 어려워서 당황하고 우울했습니다. 공무원 시험도 계속 떨어지는데 일 급도 낙방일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진정시키고 어쌤이 가르쳐주신 꿀팁과 수업 시간에 강조해주신 내용을 되새기며 준비했고, 시험을 치르고 난 뒤 채점해보니 백오십이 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맞아 너무 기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역시 어대훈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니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채점을 하고 합격이라는 것을 알고 난 뒤 수기를 작성할 수 있어 매우 행복합니다. 어쌤, 너무 감사드립니다. 합격 수기를 올려주신 어대훈 선생님의 제자 박미선 제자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저 또한 작년 이십삼 년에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과 지방직 공무원 시험을 어대훈 선생님의 수업을 듣고 모두 합격한 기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수업이 아니었다면 합격하지 못했을 것이란 생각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당시 저에게 할 수 있다는 믿음과 수업 중 동기부여가 되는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그 믿음과 용기, 그리고 어쌤만의 꿀팁들을 가지고 끝까지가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께 감사를 드리며 수기를 써주신 박미선 제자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